네, 여러분들은 한글로만 알고 계시던 이 글자는 세종대왕께서 만들어내실 때는 훈민정음이었습니다. 28개의 글자를 만드셔 1446년 반포를 하셨습니다. 한자와 더불어 쓰여지던 이 글씨는 다소 불편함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1921년에 조선어학회가 만들어집니다. 주시경 선생을 위시하여 그 제자분들로 이루어진 이 조선어학회에서는 한글이라는 명칭과 함께 띄어쓰기를 할 수 있도록 연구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들이 쓰고 있는 이 한글은 이때 만들어진 노력과 열정에 의하여 쓰여지고 있는 편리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 짧았던 만남도.